느끼한 명절 음식과 같이 먹으면 좋은 꽁치 김치찜 메뉴 준비했습니다.
네, 이 꽁치가 너무 좋은 게 정말 이렇게 부드럽게 씹히더라고요.
확인해보면 스럽게
오! 너무 맛있겠다.
오늘 잡채 메뉴 준비를 했는데 그냥 잡채가 아니라 우리 동그랑땡과 해물 완자를 넣어서 만드는 잡채를 준비를 했어요.
네. 뭔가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랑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생소하네요, 셰프님.
그쵸. 아무래도 명절에 전을 항상 하다 보니까 전을 꼭 활용해서 뭔가 음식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잡채에 넣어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확실히 동그랑땡이나 완자 같은 게 직접 만들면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기름이 막 사방에 튀고 밀가루도 사방에 튀고.
막 다 다지고 막 치대고 모양 잡고.
네. 네. 근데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데 또 맛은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차라리 이거를 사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해물 모듬 완자도 같이 넣을 거예요. 지금 해물 완자도 오징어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식감이 되게 쫄깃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걸 가늘게 써는 건가요, 셰프님?
맞아요. 채 썰어서 사용할 건데 딱 썰 때도 느껴지는 게 당근도 되게 크게 들어있고 청피망도 들어있고,
네. 야채가 골고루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채소 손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약간 색감을 위해 당근 사용하면 좋은데 껍질 먼저 제거하시고.
당근은 조금만 넣을까요, 셰프님?
당근 싫어하세요?
저는 이렇게 당근이 참 영양에 좋다는 건 알지만 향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그렇네요, 셰프님.
저는 아니, 오늘 바뀔 거예요. 다인 씨가 당근 싫어하는 어린이들도 골고루 먹어야 좋습니다.
네.
웬만하면 잡채 들어가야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써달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네.
표고버섯 준비했고, 나중에 요리하실 때 이런 밑둥 같은 거 버리지 마시고 찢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표고버섯은 안쪽에 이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세게 털어서 깔끔하게.
네.
네, 좋습니다. 표고버섯도 준비했고, 파프리카 싫어하세요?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편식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파프리카 써실 때는 껍질 쪽이 바닥에 닿게 썰어주셔야 미끄럽지 않아서 칼질하기 되게 편하거든요.
아, 이것도 꿀팁이네요.
저는 여기 청양고추 또 사용할 건데 넣으셔도 되시고 안 넣으셔도 되세요. 저는 약간 매콤한 잡채를 좋아해서 살짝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소 채 썰어 주셨다면 이제 다지는 재료만 남았고, 마늘도 다져주시고 대파도 다져주시면 이따가 양념에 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잡채에 또 고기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오늘은 설도 구이 준비를 했거든요.
설도.
지방도 좀 적고 그 대신 육향이 많이 나서 이런 불고기감 혹은 잡채에 사용해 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네. 네.
자, 고기 항상 첫 번째로 할 거는 핏물 제거해 주시고, 불고기감 요리를 하실 때는 이게 칼이 닿게 되면 거기서 육즙이 빠지거든요.
핏물 제거하기. 네.
구울 때. 너무 작게 썰면 고기가 익으면서 수축되니까 너무 작지 않게.
네. 네.
자, 이거에 이제 양념을 할 건데 양조간장이나 진간장 상관없어요.
간장 한 큰술.
그 다음에 설탕 한 큰술, 아까 다져놓은 마늘, 파 좀 넣어줄게요. 저처럼 조물조물 해주시면 되세요.
조물조물. 네. 고기는 미리 재워놔야 되는 건가요?
그럴 필요 없어요. 고기가 워낙 얇기 때문에 따로 막 재워둘 필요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탕 2큰술, 그다음에 간장 3큰술, 아까 단씨가 잘 썰어두신 대파랑 다진 마늘.
네. 이게 여기 양념장에 같이 들어가나요?
네,
근데 저희가 이따 볶을 거잖아요. 그때 넣는 거랑 좀 차이가 있나요, 셰프님?
여기서 좀 더 마늘 향이랑 파를 양념에 다 퍼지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항상 카놀라유를 사랑합니다. 양념 해놓은 고기부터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따로따로 떼서 하시네요.
이게 한 번에 다 넣어버리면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져서 팬의 온도 떨어지지 않게 센 불에, 기호에 따라서 후추 좋아하시면 지금 후추 살짝 뿌리셔도 될 것 같고요. 고기 어느 정도 핏기 없어지면 우리 썰어놓은 동그랑땡과 해물모듬완자 같이 넣고 구워줄게요.
이 고기의 양념이 완자하고 동그랑땡에 잘 스며들고 있어요.
어느 정도 열 가해지면 당면 넣어줄 거고, 당면 불리실 때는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뜨거운 물로 하시면 약간 너무 불어서 찬물에 30분 해주시면 되시고, 고기를 굽다 보면 고기에서 나오는 육즙들이 있을 거예요.
네. 찬물에 30분. 네.
적시면서 볶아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까 만들었던 양념 반 정도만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면이 양념들을 다 먹을 거예요. 아까 넣었던 양념이 없어졌죠? 아래쪽에 기름 살짝 다시 넣어주시고요. 준비해 놨던 채소들, 단씨가 좋아하는 당근도 많이 이따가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야채가 많이 들어가니까 건강한 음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명절 때 많이 먹었거든요, 항상. 근데 늘 살이 찌더라고요, 명절이 끝나면.
명절 음식이 칼로리가 조금 높기 때문에
근데 명절엔 또 명절이니까 0칼로리.
맛있게 먹으면은 채소 살짝 볶아지면 양념 아까 준비한 거 다 넣고 볶아줄게요.
오!
마지막에 약간 한식 느낌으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기름 선택해 주시고, 약간 중식의 느낌을 더하고 싶다 하시면 고추기름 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잡채의 마지막은 뭔지 아시나요?
깨죠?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깨 한번 뿌려주시겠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되게 새침하게. 지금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요리 다 완성이 됐네요.
네, 저희가 이렇게 꽁치 김치찜하고 일품 잡채를 완성을 했는데요. 그럼 바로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해볼까요?
어떤 거 먼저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잡채를 먹고 느끼할 때쯤에 꽁치 김치찜을 먹으려고요.
현명하십니다. 그럼 잡채부터.
저는 이 동그랑땡하고 완자의 식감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나요?
이 식감이 굉장히 재밌어요. 야들야들한 느낌?
근데 약간 씹는 맛은 있는?
저는 이 해물 완자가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는 이거를 넣어서 먹어야겠네요, 셰프님. 자, 그럼 이쯤에서 한번 느끼함을 싹 잡아줄 수 있는 꽁치 김치찜.
어때요?
꽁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원래 부드러운데 찌다 보니까 더 촉촉하고 맛있게.
셰프님, 제가 아까부터 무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무가 맛있는 이유가 양념이 다 배어들었어요.
원래 무가 제일 맛있습니다. 여기 모든 맛이 다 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히 뜨거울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밥 위에 나중에 여기에 해물 완자 같은 거 넣고 끓여도 전골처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희가 동원 자연산 꽁치 통조림으로 만든 꽁치 김치찜과 그리고 동원 해물 모듬 완자와 동원 동그랑땡으로 만든 일품 잡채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쉽고 간단해서 이번 명절에는 제가 어머니 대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셰프님.
저도 부모님 영상 보시고 너무 쉬우니까 부모님한테 꼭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제가 어머님 대신 만들고 셰프님은 부모님이.
저는 부모님이 저에게.
저희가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하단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더 쉽고 간편하고 맛있는 요리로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동원하세요.
응원하세요.